안녕하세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의 정진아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은 기아 더 뉴 카니발 차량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저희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고요. 수원에 위치하고 있죠. 자, 비대면 탁송 가능하고요. 풀할부 가능합니다. 특히 국산차 1년 보증해드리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차량 출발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자, 더 뉴 카니발 9인승 디젤 럭셔리 모델이죠. 자, 판매 가격 1330만원입니다. 2019년식이고요. 주행거리 18만 킬로로 된 차량입니다. 네, 지금 상품화하고 있는 중인 차량이에요. 자, 2024년 5월 24일 날, 네, 들어온 차량이죠. 어제 들어온 차량. 자, 성능 기록부 매연 8%요. 용도 변경 렌트 이력 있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환 있습니다. 프론트 쪽에 단순 교환이네요. 자, 미세누유는 하나도 없는 깔끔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괜찮죠? 시트 컨디션 양호하게 되어 있습니다. 앞열도 지금 상품화 진행 중입니다. 선루프 있어요. 다음 차량입니다. 네, 판매 가격 1,499만원입니다. 더 뉴 카니발 11인승 디젤 럭셔리 모델이죠. 20년식이죠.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아주 괜찮습니다. 만족스러워요. 주행거리 78,000km 된 차량 괜찮죠? 여기 보면 아주 좋은, 네, 차량일 것 같아요. 자, 용도 변경 렌트 이력 있습니다. 자, 사고 있어요. 어디 부분에 있을까요? 리어 패널 이쪽 부분에, 네, 있네요. 단순 교환 있습니다. 이쪽 부분에 교환이 있네요. 자, 미세누유는 하나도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네. 예, 가격 대비 괜찮죠? 괜찮은 차량이에요. 사고 있어도. 자, 시트 컨디션 좋아요. 뒷열도 괜찮고요. 자, 베이지 색깔로 되어 있는 차량. 핸들 컨디션 좋아요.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고요. 좋습니다. 1열 열선 시트 키 보이죠? 되어 있고요. 네, 타이어 휠 상태 양호하게 되어 있고요. 엔진도, 네, 좋습니다. 네, 트렁크 있고요. 네, 블랙박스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있고요. 내비게이션 있고요. 미끄럼 방지 있습니다. 네, 괜찮은 차량 되겠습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더 뉴 카니발 9인승 디젤 럭셔리 모델이죠. 판매 가격 1,369만원입니다. 자, 19년식이고요. 주행거리 13만 킬로 된 흰색 차량. 네, 좋습니다. 예, 겉으로 보면 아주 괜찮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 뽑아보겠습니다. 자, 매연 3%요. 용도 변경 렌트 이력 있습니다. 사고 있어요. 예, 단순 수리 있습니다. 예, 쿼터 패널 이쪽 부분에, 예, 먹었네요. 여기 부분에 싹 먹었네요. 자, 괜찮습니다. 미세누유는 없어요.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차량. 네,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뒷열도 괜찮고요. 괜찮죠? 네, 여기까지는 좋아요. 전면 좋습니다. 네, 가격 대비, 네, 괜찮은 차량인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 있고요. 내비게이션 있고요. 네, 괜찮습니다. 좋아요.
엔진도 괜찮고요. 타이어 상태, 휠 상태 양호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블랙박스 있습니다. 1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 핸들 열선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죠. 뒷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충전 포트 되어 있습니다. 좋아요. 괜찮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고요. 네, 가격 싸요. 1369만원입니다. 다음 차량. 자, 판매 가격 1450만원입니다. 2019년식이고요. 주행거리 15만 킬로로 된 차량이에요. 앞으로 보나 뒤로 보나 예, 옆으로 보나 여기까지는 괜찮은 차량이죠. 좋아요. 자, 성능 기록부. 네, 매연 4%로 되어 있고요. 용도 변경 렌트력 있습니다. 사고 없고요. 단순 교환 네, 있네요. 도어 쪽에 여기 보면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하지만 미세누유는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 네, 시트 컨디션 좋아요. 시트 컨디션 좋고요. 뒷열에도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고요. walk-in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휠 상태 양호하게 되어 있고요. 엔진도 좋아요. 네, 후방 카메라 walk-in 있고요. 슬라이딩 도어, auto sliding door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슬라이딩 도어 있고요. 네, 좋은 차량 되겠네요. 1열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같이 있고요. 핸들 열선 있습니다. 키 2개 보입니다. 좋아요. 괜찮은 차량이 되겠네요. 가격 1450만원이고요. 주행거리 15만 킬로 된 차량입니다. 자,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자, 판매 가격 1390만원입니다. 자, 괜찮죠? 2019년식이고요. 주행거리 19만 킬로로 된 차량 되겠네요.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매연 5% 됐고요. 용도 변경 렌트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요. 단순 교환 있어요. 프론트. 네, 프론트 이쪽에 보내 단순 교환이 있어요. 미세누유는 하나도 없는 깔끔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괜찮고요. 뒷열도 괜찮고, 네, 핸들도 양호하죠. 네, 크루즈 컨트롤 있습니다. 네, 타이어 tread 좀 아쉽네요. 휠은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네요. 자, 엔진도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괜찮은 차량. 슬라이딩, auto sliding door 있고요. 네, 트렁크 있고요. 듀얼 선루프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되어 있는 차량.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되어 있는 차량, 멋진 차량이죠. 네, 괜찮은 차량입니다. 자, 무사고 1인 신조 차량이고 가격이 아주 좋은 차량. 네, 괜찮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다음 차량, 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판매 가격 1359만원입니다. 2019년식이고요. 주행거리 18만 킬로 된 차량이죠. 겉으로 보면 아주 괜찮은 차량이 되겠네요.
자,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매연 2%요. 용도 변경 렌트력 있습니다. 사고 없고요. 단순 교환 있습니다. 예, 판넬, 도어, 예, 쿼터 패널 이쪽 부분에 네, 방금 있네요. 자, 미세누유는 하나도 없는 깨끗한 차량이 되겠어요. 시트 컨디션 괜찮습니다. 베이지 색깔로 되어 있는 차량. 좋은 차량. 9인승 차량. 네. 자, 9인승 디젤 프레스티지죠. 네. 앞면 잘 보입니다. 멋지게 보이겠고요. 자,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는 차량. 타이어 휠 상태 완벽합니다. 엔진도 좋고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 있고요. walk-in 있습니다. 네, 어떻게 되어 있죠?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자, 내비게이션 있고요. 네, 멋지게 되어 있죠. 1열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키 보입니다. 핸들 열선 있습니다. 멋지죠? 좋아요. 1359만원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 다음 차량. 자, 1499만원입니다. 판매 가격 1499만원. 20년식이죠. 좋죠. 주행거리 짧아요. 네, 12만 킬로로 된 차량. 네, 괜찮죠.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자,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자, 매연 2%요. 용도 변경 렌트력 있습니다. 사고 있네요. 네, 사고 있으니까 예, 가격이 그렇죠. 자, 사고 이력 있네요. 뒤쪽 부분에 네, 사고 있어요. 단순 수리 있어요. 트렁크, 네, 쿼터 패널, 리어 패널 이쪽 부분에 사고랑 네, 단순 교환 있습니다. 하지만 엔진이 안 먹었기 때문에 추천드릴게요. 미세누유는 하나도 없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엔진 컨디션 좋아요. 시트 컨디션도 좋고요. 1열 열선 시트 양방향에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멋지고요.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자, 타이어 상태, 네, 휠 상태 양호하죠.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네, 좋죠. 미디어 상태 양호합니다. 네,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 좋아요. 네, 좋죠. 슬라이딩 도어 되어 있고 시트 컨디션 좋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판매 가격 1449만원이고요. 예, 주행거리 12만 킬로 되어 있는 연식은 20년식이고요. 자, 다음 차량, 마지막 차량 되겠습니다. 마지막 차량, 자, 판매 가격 1369만원입니다. 2019년식이고요. 주행거리 13만 킬로로 된 차량이에요. 네, 괜찮죠? 흰색 차량이에요. 여기까지는 아주 완벽한 차량, 9인승 디젤 럭셔리 모델이죠. 자, 성능 기록부 매연 4%요. 용도 변경 렌트력 있습니다. 사고 없고요. 단순 수리도 없어요. 좋아요. 미세누유는 네, 없습니다. 와우. 좋아요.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좋은 차량이 되겠네요. 자, 휠 타이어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엔진도 좋고요. 1열 전면부 확실하게 잘 보이고 너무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자, 1열 양방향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 통풍 시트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있고요. 키 보이죠? 스마트 키 2개 있습니다. 자, 하이패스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습니다. 자, 뒷열에 열선 시트 되어 있네요. USB 충전 포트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네, 시트 컨디션 좋죠. 양호합니다. 네, 쓸만합니다. 양호하고요. 괜찮죠. 가격 대비 네, 주행거리도 괜찮고 사고도 없어요. 좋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보시다가 이 차가 내 차다라고 생각되시면 자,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는 전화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꼭 좋은 댓글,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